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의 향락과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가 참 잘 아는 말씀입니다. 마음밭에 대한 이야기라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비유에 대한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아주 단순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뿌려지는 씨가 아니라, 씨뿐만이 아니라 받는 밭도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참 쉽습니다. 아, 그럼 하나님 말씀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마음밭도 참 좋아야지 라고 쉽게 받아들이는데, 과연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그 밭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그들이 했을까라는 고민이 생기는 지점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생각나는 영화가 한 편 있습니다. 자산어보라는 영화인데, 그 정약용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영화인데 꼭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영화에 보면 이제 정약전, 그러니까 정약용의 형 정약전과 가거댁, 그 당시에 그 나중에 아내가 되는 배우 이정은 씨가 연기하는 그 둘 관계가 나오는데요. 그 대사 중에 하나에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정약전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강냉이 씨알이 참 굵고 좋네. 좋은 종자를 구했네 그려.
그러니까 그 가거댁이 이렇게 말합니다. 종자보다는 밭이 좋지어라. 지가 거름을 잘 했은께. 근디 나리도 다른 사람하고 별반 다를 것이 없네요. 나리는 쪼까 다를 줄 알았더만. 그리고 이어서 하는 말이 재밌습니다. 아, 씨만 중요하고 밭 귀한 줄은 모르는 거 말이어라. 논어인가 대학인가 그것만 줄줄 외우면 못한다요. 씨 뿌리는 애비만 중하고 배 아파갖고 나아 기른 애미는 뒷전인디. 밭이 안 좋으면 씨가 싹을 못 트고 흙이 안 좋으면 싹이 터도 크질 못하는디. 너는 그래 배우고도 모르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거기서 정약전이 그 이야기를 듣고 아, 내가 가거댁에게 참 많이 배웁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영화는 지금으로부터 한 200년 전, 300년 전 18세기 조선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0, 300년 전 조선시대에도 밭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은 조선 최고의 실학자 정약전의 생각에도 없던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 대화에는 그 남존여비 사상으로 굳어진 조선 세계를 일깨우는 메시지이기도 했지만 이는 꼭 조선 이야기만은 아니었을 겁니다. 당시보다 한참 전인 성경의 세계, 2000년 전 예수님의 세계에서 밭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러웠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200년 전 조선보다 훨씬 오래 전인 그 고대 세계에서 존비의 개념은 훨씬 더 많은 분야에서 씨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누군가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밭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 정해진 씨와 종자, 그러니까 운명의 문제로 당시 사람들에게 여겨졌을 거라는 말입니다. 병에 걸리거나 장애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저주를 운명적으로 주셨다고 믿는 그런 상황이 반대에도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운명적으로 복받은 이에게 주어진다라고 그들에게는 생각 들었을 것입니다. 정리하면 하나님 나라는 누군가의 간절함이나 그들의 사모함으로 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운명적으로 결정된 것이다 라고 많이 팽배하게 여겨졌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 곁에 모여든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그 운명에서부터 배제된 사람들이었겠죠. 종교인들로부터 소외된 사람들이었겠죠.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외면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잔뜩 몰려있는 그 가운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씨알이 아니라 밭의 문제라고 말입니다. 말씀을 겸손하게 듣고 받는다면 하나님 나라는 그 밭에서 반드시 결실을 맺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말씀이 참으로 귀합니다. 이미 버려진 것 같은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 같은 이 인생에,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얼마든지 결실할 수 있는 인생이라는 이 희망을 얻게 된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한 줄 모르겠습니다. 9절에서 보면 그 아래로 제자들이 이 예수님의 비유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이 참 무섭습니다. 10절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참 마음이 어렵지 않습니까? 왜 듣지 못하게 하시고, 왜 깨닫지 못하게 하시고, 왜 보지 못하게 하실까? 그런데 이 비유에 대한 생각을 할 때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던, 항상 비유로 가르치셨거든요. 그런 이유에 몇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하나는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그 내용이 방금 그 씨와 밭에 대한 내용처럼 당시 사람들에게 아주 급진적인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곧이곧대로 직설적으로 말할 경우에 예수님께서 당장에 아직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때가 차지 않았는데 예수님의 어떤 사역의 일정과 그런 모든 계획들이 위협에 처할까봐 예수님께서 굉장히 방어적으로 사용하셨다라는 견해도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것, 그것이 누군가를 깨닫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 우리가 언뜻 들으면 그래서 예수님이 굉장히 어렵게 말씀하셔서 못 알아듣게 하시는 거구나 라고 쉽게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가 본문을 보면 알겠지만 지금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언어로 가르치고 계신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말씀하실 때 고학력을 지닌 사람들만 이해할 수 있는 말을 하시던가요? 그들만 이해할 수 있는 문법으로 말씀하고 계신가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놓치면 안 될 것이 오늘 읽은 8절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왜 그런 얘기를 하실까요? 들을 귀가 없는 자가 있겠습니까? 정말 귀 있는 자들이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 말이 아니겠죠. 들을 마음이 있는 자가 들으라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전달력이 더 어려워져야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오히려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한데 누군가에게 그것이 들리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이렇게 당연한 것을, 이렇게 자명하고 쉬운 것을 왜 깨닫지 못할까 하는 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에 예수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너희가 하늘을 보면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뻔히 알면서 왜 깨닫지 못하느냐, 이런 답답한 이야기를 한 번씩 하시는데요. 저는 여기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 당신의 주변에 소외된 이들에게 은혜의 말씀을 전하셨다면 한편으로 누군가에게 죄를 깨닫지 못하게 하시는 기능으로서 비유를 사용하신 까닭은 예수님을 보며 코웃음 치는 종교인들을 주님께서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들은 종자부터 남다른 자들입니다. 타고난 것이 오늘로 따지면 금수저인 것이고 종교적인 엘리트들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의 그 밭에 대한 말씀이 얼마나 웃기겠습니까? 이미 시작부터 글른 인간들이 밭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니 예수님의 가르침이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누군가 보기에 그 말씀이 보잘것없어지고 우습고 가벼운 것이어서 그들의 마음밭이 좋지 않아서 안 들리는 말씀이 있다면 예수님의 그 말씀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들, 무겁게 여기는 사람들, 진실하게 받아들이는 밭들이 있습니다. 좋은 밭들이 있습니다. 그 씨는 그 밭에서 조금씩 자라기 시작하는데 어느 순간 그 씨가 자라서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결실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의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이 잘 심겨져서 잘 결실할 수 있는 귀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3월의 첫날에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밭을 좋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 결실할 수 있는 귀한 인생, 그런 귀한 부흥하는 독일교회와 서울 생수의강교회 모든 형제 자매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주하는 한 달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